야, 이거 진짜 대박이지. 5년 전에 영업이익 1,000억도 안 되던 회사가 지금 영업이익이 1조가 넘는다는 거. 이거 말이 돼? 일반 회사 수준에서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오늘은 현대로템 얘기해 볼 거야. 방산 섹터 쪽에서 좀 유명한 기업이라 그래도 대부분 알긴 알 텐데, 뭐 전차 만드는 회사라는 이미지도 있지. 맞아. 현대로템은 전차 만드는 회사. 조금 더 시장에서 인식하기로는 방산회사로 인식하고 있지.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시점에 현대로템 한번 공부해볼 만하다라는 건데, 요즘 뉴스 보면 전쟁 얘기, 그리고 뭐 나라끼리 좀 싸운다는 얘기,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말들 계속 나오잖아. 그래서 방산은 매년 한 번씩 꼭 주목받거든. 그럼 너는 이제 현대로템 차트를 보겠지. 그러면서 방산? 뭐 이 현대로템이 다 오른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겠지. 근데 나는 그렇게 안 봐. 이유가 뭐냐면 예전에는 뭐 전쟁 터지면 무기 사자 뭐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전쟁 나기 전에 미리 준비하자 이런 흐름으로 좀 바뀌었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라들이 국방비를 일회성이 아니라 계속 늘리는 구조로 가고 있다는 거야. 뭐 유럽도 그렇고 중동도 그렇고 아시아도 마찬가지지. 그래서 방산이라는 섹터 자체는 올해도 쉽게 꺼질 가능성은 좀 낮지 않을까 싶어. 그럼 방산 회사 중에 먼저 누가 있냐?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있고, 그리고 LIG 넥스원 있고, 그리고 현대로템 이렇게 대표적으로 있지. 근데 여기서 질문 하나 더 할 수도 있겠지. 뭐, 야, 그럼 제일 잘 나가는 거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너가 나한테 물어볼 수도 있겠지. 사실 그것도 맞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먼저 사뒀으면 너무 잘했어. 근데 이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어느 정도 좀 많이 올랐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보기 괜찮은 거는 현대로템이라는 좀 생각이 들어. 현대로템을 내가 오늘 좀 말하려고 하는 이유는 방산 섹터 안에서 상대적으로 valuation 매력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야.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가 현대로템은 K2 전차 하나만 보고 끝낼 회사가 아니고 뭐 철도도 하고 뭐 플랜트도 하고 여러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건 뭐 명확하게 방산. 너 K2 전차라고 들어봤지? 한국에서 쓰는 전차 플러스 그리고 해외로 수출되는 전차라는 게 포인트야. 그래서 현대로템은 국내 방산용이 아니라 글로벌 방산 흐름 속에서 이제 더 주목해 볼 수 있는 회사 라는 관점으로 봐야겠지. 그래서 오늘은 현대로템이 좀 어떤 회사인지, 방산 안에서 좀 어떤 위치인지, 그리고 이 회사 볼 때 어딜 좀 봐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 볼까 해. 이 회사 엄청 오래됐고 좀 파란만장한 회사야. 뭐 시작을 따져보면 1970년대까지 올라가고, 뭐 그때가 언제냐면 뭐 북한의 전차가 있었고 우리도 대응할 수 있어야 하지 않냐 이런 고민을 하던 시기인데, 그래서 1976년에 뭐 현대 쪽에서 북한 전차에 대응하기 위해 기존 전차를 개조하는 사업을 시작했어. 이게 한국형 전차 개발의 출발점이야. 그리고 몇 년 뒤인 1979년 이번엔 뭐를 하냐면 우리나라 최초의 국산 디젤 기관차를 만들기 시작했어. 여기서부터 전차만 뭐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기차도 만드는 회사로 확장이 된 거지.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지나서 1985년에 K1 전차 양산을 시작하고 1995년에는 K2 전차 개발에 들어가. 이 K1, K2가 지금 현대로템의 뼈대가 되는 기술들인 거지. 그리고 지금 이 현대로템이 원래 따로 회사들이 있었거든. 뭐 현대정공, 현대로템, 그리고 현대자동차 중장비 부문, 이 세 개가 합쳐지면서 지금의 현대로템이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현대로템은 전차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기차 만드는 철도 솔루션, 전차 만드는 방산 솔루션, 공장 설비 짓는 플랜트, 이 세 가지를 다 하는 회사야. 근데 예전 얘기 하나 해줄까? 근데 이 회사가 예전에는 평가가 진짜 안 좋았어. 왜냐면 방산은 돈이 잘 안 남고 철도는 원가 문제가 계속 터지고 플랜트는 적자가 나고, 그래서 시장에서는 매출은 좀 큰데 돈은 좀 못 버는 회사, 뭐 이런 좀 이미지였어. 근데 이 이미지가 최근 몇 년 사이에 완전히 좀 뒤집혔어. 결정적인 사건이 뭐냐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진 거야. 이 전쟁 이후로 유럽이 갑자기 정신을 차리기 시작해. 야, 우리 방산 준비 너무 안 돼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전차를 대량으로 사기 시작한 거야. 여기서 딱 등장한 게 폴란드 K2 전차 대형 계약이지. 이건 그냥 뭐 전차 몇 대 그런 거 수준이 아니야. 현대로템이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정식 플레이어로 인정받은 그런 사건, 이렇게 봐야 됐어. 그래서 지금은 K2 전차가 현대로템의 완전 효자 사업이 된 거고, 예전에 수익성이 별로 안 좋던 현대로템이 이제는 되게 괜찮은 회사로 평가를 받기 시작한 거지. 쉽게 말해볼게. 그래서 실적이 얼마나 좋아졌냐면 매출 영업이익이 정말 가파르게 좀 성장을 했어. 현대로템은 뭐 물량도 늘고 마진도 같이 좋아진 그런 구조적 성장에 들어선 거지. 그래서 현대로템이 2025년 기준 영업이익이 1조 원을 돌파했어. 야, 이거 진짜 대박이지. 5년 전에 영업이익 1,000억도 안 되던 회사가 지금 영업이익이 1조가 넘는다는 거. 이거 말이 돼? 일반 회사 수준에서 이게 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조금 좋아진 그런 수준이 아닌 거지. 지금 매출 비중을 봐도 그래. 디펜스 솔루션, 방산 매출이 절반 이상이고, 그리고 이 방산이 이제 매출도 쭉 끌고 가고 영업이익도 가장 많이 남기는 구조. 거기에다 K2 전차 수출, 뭐 철도 수출도 같이 잘 되고 있고. 그러니까 뭐 방산만 잘 되는 건 아니고 방산하고 철도 같이 받쳐주는 그런 그림인 거지. 이거 질문 좋다. 아직 끝난 거 아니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 먼저 이라크 K2 전차 수주 얘기부터 해볼까? 지금 현대로템이 다른 글로벌 방산 기업들이랑 비교해도 valuation이 아직 싼 편이거든. 근데 여기서 이라크향 K2 전차 수주가 나온다? 이건 엄청난 거지, 그치? 근데 시장에서는 이라크 수주를 올해 상반기 중 수주 확정 가능성을 꽤 높게 보고 있어. 그리고 두 번째 모멘텀이 있는데 페루 K2 전차 그리고 장갑차 수주 모멘텀이 있어. 작년 12월에 페루랑 그 총괄 합의서를 체결했거든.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것도 올해 상반기 중에 본계약 가능성을 좀 보고 있어. 규모가 어느 정도냐면 뭐 K2 전차 54대, 그리고 뭐 장갑차 141대, 뭐 총 195대, 계약 규모가 3조 원 이상이라고 점쳐지고 있고 엄청난 수주지, 그치? 근데 방산에서는 수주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앞으로 몇 년 동안 벌 돈이 쌓이는 거지. 그러니까 수주를 받는다는 것은 미래 실적 예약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지. 현대로템은 먼저 숫자부터 얘기해 볼게. 지금 증권사들이 보고 있는 걸 보면 27년 영업이익을 약 1조 한 8천억? 그럼 한번 value를 한번 생각해보자고. 지금 현대로템 시가총액이 한 23조 원 정도 되잖아. 근데 이걸 아까 말한 그 영업이익이랑 비교하면 multiple로 치면 한 12배 수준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1년에 버는 돈의 12년치 값으로 회사가 평가받고 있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방산기업들 보잖아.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거, 그리고 뭐 독일 회사 아니면 미국의 제너럴 다이내믹스 이런 것들 보면 보통 multiple 20배 이상은 받거든. 지금 뭐 전쟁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수요가 늘어나서 multiple을 좀 많이 받아. 그래서 현대로템도 우리 K2 전차로 글로벌 레퍼런스 있고 수주잔고 넉넉하고 그리고 추가 수주 여력이 있고 그리고 방산 비중이 점점 더 커지고 있으니까 multiple 그래도 17배에서 20배까지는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단순 계산으로 27년 forward PER로 계산을 해보는 거지. 그래서 영업이익 1조 7천억 정도를 기준 잡고 multiple 20배 주면 시가총액 30조 이상 가능한 거지. 그럼 뭐 35조 원까지도 가능한 거지. 이게 뭐 그냥 막연한 그런 얘기가 아니라 피어 그룹들이 실제로 받고 있는 value 기준을 내가 잡았다는 거잖아. 그래서 나는 성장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 지금도. 나도 뉴스 보다 보면 드론이 전차를 이렇게 쉽게 잡아? 이런 생각 들 때 있거든. 근데 일단 먼저 결론부터 좀 얘기하자면 나는 전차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왜냐면 전차를 탱크? 뭐 이런 걸로 보면 안 돼. 그러니까 전차는 쉽게 말해서 기동성도 있으면서 총알이랑 포탄도 잘 맞고 방어력도 좋지. 그리고 화력도 좋고 그리고 쉽게 터지진 않잖아. 그러니까 생존력이 좋다는 거지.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갖춘 무기가 바로 전차잖아. 그리고 요즘 현대 전쟁은 전차 옆에 보병도 같이 가고 장갑차도 같이 움직이고 위에서는 비행기, 헬기, 드론 이런 것들이 도와주고 뒤에서는 포병이 지원해주고, 그러니까 팀플레이잖아, 전쟁이. 그치? 이런 상황에서 땅을 실제로 차지하고 도시나 길목을 지키고 장애물을 밀고 들어가는 건 아직도 전차가 제일 잘하지. 그럼 드론은 드론도 잘하는 게 있어. 멀리서 보고 정찰 같은 거, 숨어 있는 거 찾고 정확하게 한 점 찍어서 때리는 거, 이런 것들은 드론이 진짜 최고지. 근데 반대로 뭐 오래 버티면서 싸운다거나 맞으면서 앞으로 밀고 들어간다거나 뭐 지역을 좀 계속 지키는 역할, 드론은 그런 건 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요즘 군대는 전차 플러스 드론인 거지. 전차 위에 드론 달고 전차가 드론이랑 정보 공유하고 드론이 위험 알려주고 전차는 버티면서 앞으로 가는 그런 구조지. 그래서 전차가 사라진다, 전차가 사라지는 건 좀 그렇고 전차랑 드론이 같이 간다, 전차가 진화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이건 겉으로 보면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미국, 유럽이 돈도 많고 공장도 늘린다는데 그럼 현대로템 밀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방산은 돈만 있다고 바로 되는 산업은 아니야. 전차 하나 만든다고 생각해보자고. 이게 그냥 뭐 공장 지어서 찍어내는 그런 수준이 아니잖아. 설계하고 뭐 시험하고 실제 군대가 좀 써볼 수도 있고 공장 나면 고쳐야 되고 전쟁 상황에서 검증도 해야 되고 다시 개선하고 뭐 이런 레퍼런스들이 쌓여야 되는 산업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이 뭐 방산 다시 키운다 뭐 이렇게 말한다고 해도 설계부터 다시 잡고 시험하고 양산체계 만들고 그리고 군대가 실제로 쓰기까지 엄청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근데 현대로템은 어때? 이미 K2 전차라는 검증된 제품이 있고 실제 전쟁을 겪은 국가들이 현재 지금 수주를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당장 대량으로 납품할 수도 있는 상태. 엄청 큰 차이잖아. 그리고 미국이나 유럽이 공장 늘린다고 해서 현대로템이 꼭 경쟁자라기보다는 오히려 파트너로 들어갈 가능성도 꽤 있지. 뭐 설계 노하우, 생산 공정 경험, 대량 양산 시스템, 실제 수출 경험 뭐 이런 것들이 새로 시작하는 나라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거거든. 그래서 현대로템 이거 같이 만들 수 있나요? 설계 좀 도와주세요. 현대로템 방식 좀 참고하면 안 될까요? 이런 협업 그림 충분히 나올 수 있잖아. 답변이 좀 됐을까? 아주 질문이 날카롭네. 팩트부터 말하면 현대로템 방산 매출의 중심은 K2 전차가 맞아. 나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하긴 했어. 근데 이것도 얘기할 건 있어. 방산 산업이랑 일반 제조업은 좀 달라. 우리가 흔히 아는 스마트폰 회사 같은 거는 기종이 계속 바뀌고 자동차 회사도 신차가 맨날 나오고 뭐 가전제품도 매년 신제품이 나오고 이런 데는 제품 종류가 많아야 되는 거 맞아. 근데 방산은 달라. 방산은 오히려 하나의 핵심 무기가 수십 년 동안 밥벌이를 해줄 수 있는 산업이기도 해. 전차 하나 만들면 그걸 끝이 아니라고 했잖아. 양산, 수출, 추가 물량, 개량형, 업그레이드, 유지 보수, 부품 교체 이런 게 뭐 10년 이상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거잖아. 뭐 많게는 30년까지도 이어지는 거지. 실제로 현대로템 폴란드 K2 수출만 봐도 그래. 뭐 전차 수주 받고 땡? 아니잖아. 1차 물량, 2차 물량, 현지 생산, 기술 이전, 장기 계약, 그리고 3차 계속 이어지는 구조잖아. 그래서 방산에서는 오히려 검증된 플랫폼 하나를 오래 우려먹는 구조가 꽤 많다라고 보면 돼. 그리고 현대로템은 또 아까 말했듯이 K2라는 전차 하나의 뭐 기술, 인력, 자본 전부 집중해서 키워왔어. 이게 지금 경쟁력이 된 거지. 근데 내가 이렇게 말했지만 리스크가 없다 이런 건 아니야. 솔직하게 말해야지. K2 수주가 끊기기 시작하면 당연히 주가는 꺾이겠지. 왜? 주가가 미리 선반영하는 거니까. 그치? 그래서 나도 이걸 제일 중요하게 봐. 질문 잘했어. 추가 수주가 이어지는지, 수출 국가가 계속 늘어나는지, 계약 계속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현대로템의 체크 포인트지. 근데 적어도 26년은 그럴 걱정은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 추가 수주 가능성 있고, 시장 분위기 방산 쪽으로 너무 우호적이고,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는 아직 우려할 만한 리스크는 아니다 라고 생각은 해. 자, 오늘 현대로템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 뭐 어때? 듣다 보니까 좀 막 엄청 어렵진 않았지. 내가 일부러 좀 어려운 말, 있어 보이는 말 이런 건 다 빼고 얘기했어. 솔직히 주식이라는 게 깊게 박사 논문 쓰듯이 알아야만 되는 건 아니잖아. 물론 몇 년씩 묻어두는 장기 투자자라면 공부할 것도 많고 볼 것도 많지. 근데 나같이 좀 스윙으로 하는 사람은 그렇게까지 깊게 안 알아도 돼. 이 회사 뭐 하는데요? 돈은 어떻게 버는데? 지금 사람들이 왜 주목하는데? 이 정도를 내 친구한테, 옆 사람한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면 충분해. 그리고 지난번에 기업 분석 영상 댓글들 보니까 생각보다 도움 됐다라는 말들이 좀 있더라. 근데 나도 이런 얘기할 때가 제일 재밌고 편해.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하나씩 어렵지 않게 기업 얘기 좀 계속 해볼 생각이야. 근데 이건 꼭 내가 짚고 가야 돼. 이 영상 보고 뭐 좋아 보이네 하고 현대로템 바로 사는 거 그거 아니야. 이거 추천 영상 아니고 공부하라고 만든 영상인 거 알지? 그러니까 순서는 내 영상 보고 만약에 괜찮다 싶으면 너가 좀 더 찾아보고, 그리고 괜찮다 싶으면 너가 그때 판단하는 거. 이게 맞잖아, 그치? 너의 피 같은 돈인데 내 영상 하나 보고 매수하는 게 맞아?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어쨌든 오늘 영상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 됐으면 좋겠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보자.